이번에 수행해볼 MyHashSet을 통한 실세계 데이터 분석은 이메일 데이터에서 최소값, 최대값 아이디를 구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것을 MyHashSet을 이용해보고 HashSet을 이용해보고 ArrayList를 이용해보고 LinkedList를 이용해볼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효율성을 분석해 볼게요. 이러기 위해서 getHashSetId라는 static method를 가지고 왔습니다. HashSet integer HashSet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MyHashSet도 만들고요. 컬렉션을 통한 생성자를 구현하였으므로 이것이 가능하죠. 그리고 또한 ArrayList에 대해서도 linked list에 대해서도 네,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제 각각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하는 최소값을 구하는 속도를 비교해 봅니다. 최소값 min이라는 값을 더 이상 클 수 없는 수로 초기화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죠? 각각의 HashSet에 대해서 우선 먼저 해볼게요. HashSet, integer, value, HashSet 각각의 value에 대해서 각각의 value에 대해서 저는 저게 가장 작은 수인 줄 알았는데 value가 더 작다면 min은 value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작을 수 없는 수로 세팅이 될 것입니다. 우선 한번 값을 출력해 볼게요. min을 출력해 볼게요. 네, 영으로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건 알았으니까 한번 성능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long p 제로 HashSet에 대해서는 네, 십구 millisecond가 나왔고요. 따로 할 필요 없이 이곳만 바꿔서 한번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MyHashSet 같은 경우에도 약간 느리긴 하지만 네, 육십육 millisecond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ArrayList는 훨씬 더 느릴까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빠른 결과가 나왔네요. 마지막으로 linked list도 보겠습니다. 네, 십이 millisecond. 오히려 딱 한 번 연산한 것이고 굉장히 빠른 속도라 비교하기 애매하긴 하지만은 set보다 리스트가 이 연산에 더 효율적인 것으로 보이는군요. 혹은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HashSet은 이 연산을 하기에 유리한, 훨씬 더 유리한 데이터 구조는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